슌TV의 슌입니다. 오늘 해볼 건 무엇이냐? 제가 문방구에서 2,000원으로 소라게를 샀습니다. 제 여자친구가 사줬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저번에 뚜껑이 열려 있었는데 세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는 도망쳐서 세 마리 다 도망쳤는데 두 마리는 찾았는데 하수구 쪽에 있었는데 한 마리가 없거든요. 그럼 보겠습니다. 하수구에 들어갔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그걸 추측해놓고, 자, 일단 이거는 톱밥. 자, 얘네가 막 땅에 숨어요. 찾아볼게요. 어디 보자. 자, 어디 보자. 얘네가 땅에 숨어가지고, 여기 있다. 한 마리. 한 마리. 여기 두 마리. 얘는 이름이 찐이. 얘는 얘가 연이일 겁니다. 자, 얘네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데 나오는 방법을, 화질이 왜 이러냐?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움직입니다. 나왔죠? 다시 들어갔네. 보세요. 이렇게 나옵니다. 나왔죠? 죄송합니다. 화질이 왜 이런지. 봐봐요. 이렇게 나왔죠? 소라게 인사해. 이거 들어가 버렸네. 다시 나와봐. 나와봐, 나와봐. 에, 들어가네. 얘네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고, 얘가 샀을 때 들어있는 톱밥에다 키우고 있습니다. 힘이 세네. 야야야야, 아야야. 힘이 세. 자, 알았어, 알았어, 따줄게. 얘는 엄청 작네요. 얘 깊숙이 들어갔어. 너무 깊숙이. 또 나올 겁니다. 물에 묻히면 얘네가 나오거든요. 나와라. 찐이야, 나와. 나왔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좀 움직인다. 보이시죠? 얘도 나왔어. 자, 이렇게 해놓으면, 너무 귀여워. 귀엽지 않습니까? 이게 이렇게 놓고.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 다음에는 달팽이 리뷰하겠습니다. 아, 소개. 오케이, 끄잉.